용인자연농원, 천구백칠십육 년 경기도 용인에 처음 문을 연 대규모 테마파크였음. 식물원, 동물원, 사파리, 놀이기구, 공연장까지 다채로운 시설이 모여 있었음. 입장료는 육백 원이었지만 개장 첫날 이만 오천 명이 몰려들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음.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도 지속적인 확장과 발전이 있었지만 새로운 테마파크에 대한 수요가 커지기 시작함. 결국 천구백구십육 년 자연농원은 에버랜드라는 이름으로 리브랜딩되고 기존의 이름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됨. 자연농원은 폐허처럼 변한 구역들, 잡초가 무성한 산책로, 텅 빈 동물, 우리는 한때 활기찬 웃음소리를 간직한 채 조용히 방치됐음. 그러던 중 누군가 오래된 관리동 구석에서 낡은 일기장 하나를 발견함. 먼지가 수북히 쌓인 이 일기장은 자연농원에서 일하던 직원 혹은 방문객이 남긴 마지막 기록으로 보였음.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자 일기에는 조용해진 동물원을 돌보며 느낀 아쉬움과 풍경에 대한 애정이 담겨 있었음. 벚꽃 피던 봄, 아이들이 분수대에서 뛰놀던 여름, 단풍 들던 가을, 눈 덮인 겨울의 추억이 고스란히 적혀 있었음. 다음 날이면 에버랜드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태어난다고 적혀 있었고 이 일기장이 자연농원의 마지막 흔적으로 남기를 바란다는 소망도 담겨 있었음. 용인자연농원은 단순한 놀이터가 아니었음. 한 시대의 문화, 가족의 기억, 자연과의 공존을.